근데 이거 나온다 했을 때 어땠어?
뭐가?
이거 아무렇지도 않았겠다, 너는.
응.
별로 너네는 별로 이렇게 미련이 없. <laughs> 진짜.
<laughs> 1도 없어 보이지?
야.
근데 우리도 우여곡절 많았지.
그래도 맨 처음에.
내가 엄청 좋아했어.
나도 너 많이 좋아했어.
맞아. 엄청 좋아했고 나는 할 만큼 했어.
아, 그래도 좋아했었다고 딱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 멋있다.
나도 할 만큼 했어.
내가 더 좋아했어. 맞지?
그건 아닌 것 같아.
난 네 바지 가랑이를 붙잡았는데? 이렇게 야 가지 마! 이렇게 했는데 <laughs> 얘가 이렇게 갔거든? 내가 이렇게 가지 말라 했어.
야.
그리고 <laughs> 쿵쾅쿵쾅 걸어가는데 내가 달려가가지고 가지 말라고 해가지고 응.
헤어질 때?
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.
그러니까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했는데
지가 헤어지자 해놓고 보고 싶어 나. <laughs>
할 말이 없지.
많이 좋아했었구나.
엄청 좋아해.
근데 어떻게, 근데 지금은 아예 마음이 없어서 그냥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거야? 어떻게 보면?
응.
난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.
나도 가족 같아.